네, 안녕하세요. Car히스토리 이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한 대를 가지고 나와봤고요. 기아의 올뉴 카니발이라는 차량인데, 이 차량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제가 먼저 항상 드리는 말씀 있죠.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Car히스토리에서 준비한 금액 1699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전국 최저가죠. 1699만원에 이 차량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차량 프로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. 디젤 엔진의 9인승 차량입니다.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이고요. 2018년식 17만 킬로대를 주행을 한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나 판금 이런 사고 이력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. 엔진 상태도 정말 깨끗해요. 누유 누수 걱정 없이 안심하시고 타셔도 될 만큼 엔진 상태는 정말 깨끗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차량 실내와 외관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면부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. 기아 마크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. 크롬 부분이나 앞범퍼 그릴, 기스나 깨짐, 흠 같은 거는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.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HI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. 깨짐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. 네, 앞쪽 휠 상태입니다. 휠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해요. 거의 최상위 컨디션이라고 봐도 무방하고요. 타이어 tread도 70% 정도 남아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운전석 측면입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. 역시 카니발 차량답게 굉장히 크고 길쭉하게 디자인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운전석 사이드 미러입니다. 스크래치나 기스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. 사이드 리피터도 깨짐, 기스, 금가 있는 거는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. 뒤쪽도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컨디션 관리는 잘 되어 있어요. 상태는 정말 양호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. 뒷타이어도 앞쪽이랑 똑같이 70% 정도 tread가 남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후면부 한번 보실게요. 전면부와 동일하게 기아 마크 깨짐이나 흠이 없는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. 크롬 부분 보셨을 때도 녹이 쓸어 있다거나 깨져 있다거나 기스가 나 있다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테일 램프 보셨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죠. 깨짐 기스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뒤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고요. 밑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도 들어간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조수석 측면입니다. 조수석 측면 보셨을 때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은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가 있는데요. 한번 잘 열리는지 확인해 볼게요.
네, 깔끔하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실내 공간 한번 보러 가실게요. 네, 2열 실내 공간입니다. 시트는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. 시트 관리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하이리무진 차량답게 위쪽에 보시면은 후석 모니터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후석 모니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리모컨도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앞쪽에 보시면 2열 냉온 컵홀더가 들어가고요. 그 밑에는 2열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. 네, 오른쪽 상단에는 2열 공조기 버튼들이 여기 달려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곳은 3열인데요. 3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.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1열 운전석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사이드 미러와 도어 락 버튼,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 좌측에 보시면 후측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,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. 밑에 주유구 버튼이 달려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시동도 이렇게 한 번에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정확한 키로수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앞쪽에 보시면 17만 4,134km 주행을 했다라고 계기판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. 경고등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왼쪽에 보시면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레인 센서 와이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 리모컨 왼쪽에는 블루투스 모드와 핸즈프리 모드 사용할 수 있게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트립 버튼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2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밑에 센터 fascia 쪽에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. 밑에는 라디오 오디오 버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공조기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아니고 옵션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. 화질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밑에 기어 노브 쪽 보시면 1열 열선과 통풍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열선, 에코 모드, 전후방 센서, 그리고 around view 화면까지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1열도 냉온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. 차키는 이렇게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 시트에는 walk-in 시트가 달려 있고요. 시트 상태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베이지 시트라서 그런지 내부 디자인 감각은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도어 트림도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세련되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. 네, 엔진룸 상태입니다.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누유나 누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된 엔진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
네, 이렇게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알아봤고요. 이 차량 금액 1,699만 원, 전국 최저가로 1,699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가 마련해 놨으니까요. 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 또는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Car히스토리 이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